반갑습니다. 산골짜기TV 홍건대 목사입니다. 마을 만들기. 어, 이제 앞으로 제가 조금씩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의 삶을 구체적으로 인도해 가시면서 하나하나 만들어 가시는 또 어떤 과정, 방향 이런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이 이제 어떤 구체적인 마을의 형태로 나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공동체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었고, 특별히 시골에 올 때는 이제 자급자족, 내가 여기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살아남아야 되니까 이런 부분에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농사법, 뭐 태평농법이니 생태농업이니 순환농법이니 이런 거 이제 그 다음에 적정기술 이런 데도 관심을 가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해왔는데, 어 이제 아이들을 양육하다 보니까 교육에 대해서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오리지널 원한적인 교육은 무엇일까? 그냥 대안교육이라고 해서 나오는 걸 많이 있지만 원한적인 것은 어떤 것일까? 오리지널은 무엇일까 생각하고, 또 그렇게 우리가 찾아가고 있을 동안에 홈스쿨링에 대해서 보게 하셨고, 또 홈스쿨링 하는 가정들과 또 홈스쿨링 그 사역으로 어, 전파하고 계시는 분들을 만나게 되면서 이런 일들을 이제 좀 더 눈을 뜨게 되고 보게 됐습니다. 교육을 또 하다 보니까 아이들의 교육이라는 것이 통합적이고 종합적인, 전인적인 이런 교육이 돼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삶의 영역에 여러 가지를 더 많이 생각하게 되는 거죠. 결국은 제가 그동안 말씀을 전하면서 얘기해 왔던 것과 이런 부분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만나는 그런 과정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말씀의 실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해왔는데, 말씀의 실천이라는 것은 개인적 차원도 있겠지만 또 교회적 차원도 있겠지만 아주 계획적이고 종합적인 그런 차원의 말씀의 실천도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구약을 보면 가나안 땅에 그 백성들을 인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시는데, 그 계명들이 구체적인 실천 방안들입니다. 그렇게 살면 굉장히 수준 높은 그런 백성이 될 수 있다. 세계 열방에 뛰어난 민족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내용의 말씀이 구약에 남아있는 것이죠. 그런 것과 더불어 또 신약 성경으로 왔을 때에 우리가 신약 성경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있는가, 그런 내용을 보면 우리가 지금 교회 생활을 하고 여러 가지 그 신앙 활동들을 하는 데 있어서 신약 성경에 기반한 것이 의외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종교적인 것이 많다는 거죠. 심지어 이교적이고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거가 없는 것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어, 좀 더 원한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는 그런 내용의 삶, 그리고 그런 내용의 어떤 생활 방식과 삶의 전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계획하고 순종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 이런 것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 구체적인 하나의 마을이라는 것이죠. 마을이라는 것은 요즘 보면 이제 마을 공화국이라는 말까지 씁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모든 요소가 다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의 국가를 이루듯이 작은 마을, 뭐 한 이십 가구만 돼도 그 정도의 마을이라면 하나의 국가를 형성하는 모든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을은 하나님의 말씀을 종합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최소 단위의 그런 그 구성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런 것에서 상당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이십오 년 정도는 공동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공동체에 그동안 한 이십 년 넘게 우리가 한국 교회의 공동체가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돼서 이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 제가 공동체, 각각 공동체의 면면들을 살펴보면 어떤 특성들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의 모습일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그 결국은 인간의 로망이 그 안에 많이 들어가 있고 녹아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이상향을 만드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그런 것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거는 다른 사람들도 많이 할 것이고 하려고 시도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러나 이상과 현실이 부딪히면서 깨지는 게 엄청 많죠. 그리고 제가 이제 마을이나 공동체 이런 것을 살펴보면서 어, 상당히 그 담론들이 많이 이렇게 진행되어 왔는데, 특히 이천십 년 전, 이천십 년 경쯤부터 우리나라에서 마을 이 부분에 많이 이야기가 된 것 같고 책도 꽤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보면서 여기에 관여하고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정치적으로 좌파, 좌파 성향을 가진 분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거 막 하는 분들 있죠. 뭐 세월호 막 이런 거 하고 <laughs> 광우병 뭐 이런 거 했던 그런 분들이 이제 마을을 이렇게 만들겠다 하고 마을 운동을 하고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다고 실천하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어, 여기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 스펄전의 말이 생각이 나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스펄전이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이 열 명이 있다면 그 중에 성경을 읽는 사람은 한 명이다. 네, 참 의미심장하면서 가슴 아픈, 요즘 말로 뼈 때리는 그런 말씀이죠. 말씀을 위해서 죽겠다고 하는 사람이 열 명이면 그 중에 진짜 성경을 읽는 사람은 한 명이죠. 네, 성경을 읽는 사람이 열 명이면 그 중에 진짜 성경대로 실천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저도 한 명 정도밖에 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실천하겠다는 사람이 열 명이면 그 중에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종합적으로 실천해 보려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냥 나름대로 와닿는 말씀, 자기가 테마로 삼고 있는 그런 말씀에 대해서 실천하려고 하는 거죠. 저는 그것도 굉장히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각 사람의 어떤 사명이 있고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살겠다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좋습니까? 그렇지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통합적인 실천은 어떤 것일까? 계획적인 실천은 어떤 것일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미 오래전부터 고민을 하고 실천해 왔어야 되는 거죠. 우리나라 기독교 복음의 역사가 이제 백 년을 넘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 말은 많은데 예수 믿으면 뭐 어떻다 저떻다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사는 것이냐? 너희들은 어떻게 살기 때문에 우리 보고 그렇게 믿으라고 하는 거냐? 그 결과가 뭐냐? 이젠 백 년이 지났으니까 너희들이 그토록 전하고 그토록 믿으라고 했던, 그렇게 좋다고 했던 그 예수님 믿어서 어떻게 살고 있느냐? 그 삶의 결과는 어떤 것이냐? 열매라는 게 뭐냐? 이렇게 질문을 할 때, 자, 그러면 한번 여기 와서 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 있느냐? 네, 그런 게 너무 없다는 거죠, 사실은. 어디 가서 그런 걸 볼 수 있겠느냐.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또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얘기했을 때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와보라고. 여기 한번 와보라고. 그분을 만나보라고. 직접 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지금 현재 예수님을 직접 보여준다는 것이, 아, 우리 삶의 어떤 인격이 좋아가지고 능력이 탁월해서 그렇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좋겠죠. 개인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 가정이 또 어떤 하나의 삶을 이루고 있는 그런 전체적인 구성체가 어, 그런 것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렇게 그게 말씀에 없다면 모르겠지만 분명히 성경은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구약을 언급했는데 왜 구약을 언급하느냐 하면은 우리가 이 신약은 기록된 기간이 상당히 짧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육십 년 정도 기간 동안에 신약 성경이 다 기록이 된 거거든요. 이런 기간 동안에 이 신약적인 삶이 전개되어서 뭔가 정착이 되고 나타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간으로서는 굉장히 짧았다고 봅니다. 전파되는 어떤 과정과 그것이 향하고 있는 방향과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나중에 이루어진 것이 예언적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우리 그 삶이 구성되어서 나타난 것은 어떤 것인가, 이런 부분은 사실은 보여주기에는 너무 짧았다. 그 신약의 교회 역사가 시작된 지 이천 년이 넘은 이 상황에서 이제는 어, 구약과 통합된 그런 신약적인 삶이 어떤 것일까? 이 구약은 농경사회 중심으로 농사를 지으면서 생활하도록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산업사회가 됐는데 여전히 우리는 농사는 짓고 있죠. 이것을 어떻게 조화롭게 하면서 이 구약과 신약을 전체를 계획적으로 또 통합적으로 적용해서 살아가는 삶이란 것이 어떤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연구도 하고 고민을 하고 실천 적용해가면서 이 뭔가 답을 찾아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그것이 가장 잘 실현될 수 있는 것이 마을이라는 것이죠. 마을이라는 최소 단위, 이 안에서 실험적인 그런 삶이 계속 이루어지고 그것이 어, 하나의 좋은 모델로 나와준다면 그 시제품이라고 그러죠. 하나의 시제품을 만들어 놓으면 그것이 복사가 되고 비슷하게 혹은 그런 것을 모방하거나 아니면 그걸 토대로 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이런 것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그 확산 속도라는 것은 굉장히 빠를 수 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갈급해하는 것이 느껴집니다. 도시적인 삶에 지치고 이 삶이라는 것을 살아보니까 막연해지는 거죠. 요즘은 워낙 많은 정보들을 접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생각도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예측하고 자기 앞날을 생각하고 그렇게 나갈 때에 너무나 막연하고 구체적이지 않은, 그리고 이대로 끝나는 것인가, 이게 삶인가 하는 그런 질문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마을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이런 지속 가능한 마을, 어떤 그런 형태의 삶에 대해서 추구하는 그런 것들이 점점 더 일어나고 있다. 굉장히 확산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말세를 만난 우리가 이 마을을 형성해야 되는 이유는, 이 마을 단위는 최소한의 자급자족, 하나의 나라를 이룰 만큼 모든 것이 그 안에서 다 공급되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지막 때에 급속도로 타락하고 배교하는 이 세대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교두보가 될 수 있는 거죠. 저항 공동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약에서도 굉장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그 아브라함이 바로 공동체, 마을인 거죠. 아브라함은 마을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안에서 모든 것이 자급자족 다 되는 거죠. 심지어 군대까지 길러서 자기가 하고 있었던, 그러니까 하나의 국가입니다. 욥도 마찬가지도 하나의 국가를 이루죠. 네. 멜기세덱도 하나의 그 왕국을 이루고 있는 그런 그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런, 이런 어떤 세대 가운데서 우리가 분명하게 어떤 하나의 자급자족하는 하나의 국가와 같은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마을 공화국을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전인적으로 길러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해가는 데 있어서 이 하나의 마을이 그것을 감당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이 유치부터 고등교육 과정까지, 대학까지도 이 마을에서 전부 다 소화해낼 수 있습니다. 요즘은 또 멤버들이 다 교육을 많이 받은 분들이기 때문에, 또 그리고 교육하는 어떤 그런 소스나 이런 것들은 외부로부터도 충분히 공급 가능하기 때문에 이 교육에 있어서는 사실 마을이 제대로 형성이 되면 전혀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세속의 이런 물결, 요즘 뭐 학생 인권 조례나 타락한 그런 사상들을 주입하려고 하는 그런 교육이 뭐 학교 안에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이런 것을 우리가 뭐 저항하면서 계속 반대하고 이런 것들 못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학교 교육에 이미 들어가 보면 이미 그들은 진화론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교육을 지금 시키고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우리 그 부모님들이 봐야 됩니다. 이미 그들은 하나님이 없다는 전제하에 모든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그런 기초, 말씀에 기초한 삶을 구현하고 있는 마을에서 아이들이 교육을 받는 것, 그렇게 해서 자라나는 것, 그렇게 해서 나중에 세상으로 나가든지 또 마을의 어떤 구성체로 남든지 간에 그런 것을, 그런 아이들을 길러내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그 마을 하나가 생산 공동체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자급자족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런 부분도 제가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다 한 부분 부분 다 이렇게 풀어서 나누겠지만, 어, 자급자족이 전부 다 가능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이 마을, 산골 마을인데, 어, 여기는 사시사철 우리가 먹을 것을 다 공급해 가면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간혹 그런 얘기 듣지 않습니까? 강원도의 아주 깊은 산골에 있는 마을이 어, 전쟁이 났을 때 전쟁 난 줄도 모르고 전쟁 끝난 줄도 모르고 살았다는 거죠. 그만큼 마을 하나가 작지만 독립적인 그런 생활을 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 저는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을 압니다. 저희가, 제가 어렸을 때 외부로부터 뭔가 가져왔던 것은 시장에 가서 생선, 뭐 오징어, 뭐 젓갈 같은 거 이런 거 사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 외에는 전부 다 여기서 다 자급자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축을 기르고 가축의 그 분뇨를 가지고 또 식물을 기르고 식물을 길러서 사람들이 먹고 또 가축도 먹이고 이렇게 함께 살아가면서 순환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 가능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그런 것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성경적인 문화가 계속해서 실천되는 마을, 성경적인 절기와 문화가 이 마을 안에서 계속 살아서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해, 해 나간다면은 그것이 하나의 중요한 아이들 교육도 되고 우리 신앙의 리프레시가 되는 이런 부분들로서 작용하게 됩니다. 물론 구약의 것을 그대로 가져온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많이 응용을 하고 또 연구해서 새롭게 발견해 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에 이제 우리가 그냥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토대로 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선교의 교두보로서 굉장히 공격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왜 그게 가능하냐면은 그 외 모든 세상에서 지금 삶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학교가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삶의 생태계가 무너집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키고 있는 그런 마을이 있다면은 그것은 사람들이 와서 배우려고 합니다. 솔로몬이 다니면서 전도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금은 보화를 싸들고 와서 예물을 들고 와서 제발 한 말씀만 해주세요. 당신의 지혜를 나눠주세요. 우리가 지혜로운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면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말씀의 지혜가 녹아있는 그런 문화를 건설하고 그런 삶의 패턴을 유지하고 그런 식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길러내고 그래서 그들을 세상에 내보냈을 때 아주 탁월함과 남다름과 그런 특유, 특출함, 요셉과 다니엘 같은 그런 아이들이 나와주고 세상 가운데 영향을 미치고 그럼으로써 이 영향력이라는 것은 굉장한 그런 영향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와서 배우고 간다는 것이죠.
우리가 가서 전하지 않아도 그들이 와서 제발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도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게 된다는 것이죠. 굉장히 많은 그런 담론들이 지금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뭐 인도와 뭐 핀란드나 뭐 다른 모든 나라들 속에 그런 공동체들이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종교성을 가지고 있는 공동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그러하다 하는 것을 삶 속에 녹여서 함께 살고 있는 그런 마을이 있다면은 그 마을이 크거나 작거나 굉장한 힘을 갖게 됩니다. 영향력이라는 것은 우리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영향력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가만히 앉아 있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마을을 다른 데 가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뭐 몽골이나 아니면 만주가 열리면 만주나 중국이나 다른 거기 들어가서 이런 마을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 자체가 바로 선교가 되는 것이죠. 그냥 마을을 만들어주는 것이 선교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을을 이렇게 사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고 얘기하는 모든 것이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죠. 이런 마을을 우리가 만들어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세상의 빛은 하나의 개인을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마을이라는 거죠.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은 왜 세상의 빛이 어떤 개인, 개인, 개인이 아니라 동네라고 얘기하셨을까요? 그것은 세상이 빛을 비춰줄 수 있는 것은 하나의 인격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우리의 삶을 건설하고 이 삶 전체가 빛이 되는 그런 것이 바로 마을이라는 것이죠. 그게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세상의 빛이다 해놓고는 전부 다 개인에 다 적용을 시켰습니다. 네가 빛과 소금이 돼야 돼. 그래서 너가 어떤 대기업에 들어가고 너가 어디 가서 그런 역할을 해야 돼. 근데 혼자 들어가니까 그게 되냐는 거죠. 그 조직 속에 막혀가지고 개인이라는 것은 전혀 거의 힘을 쓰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빛은 마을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마을이 숨겨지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 말씀으로 조명을 하고 왜 마을이라고 하셨는지 그 부분을 연구하고 그 마을을 이제 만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이제 구체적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에서는 여러 가지 우리가 뭐 실천적인 부분에서 또 연구하고 해나가야 될 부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앞으로 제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또 나눌 것이고, 또 앞으로 이런 부분에 관심 있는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 그래서 뭐 아카데미를 하든지 아니면 어떤 독서 토론을 하든지 이런 과정을 제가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같이 해나가면서 어, 연구해보고, 뭐 꼭 제가 사람을 끌어들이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꼭 여기 와서 하십시오 그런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어, 정말 하나님 마음을 주시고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여기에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 서로 한번 기도해보고 또 여러 가지 의사를 타진해 보면서 그 가능성에 대해서 이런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의논하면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 시간들이 앞으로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 이제 굉장히 제가 어, 부분 부분 짧게 짧게 얘기했는데 계속 풀어서 이제 한 부분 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는 지금 마을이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시점이다. 이미 그렇게 했어야 되지만 뭐 늦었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산 위에 있는 마을, 그 마을이 숨겨지지 못하는 세상의 빛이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 다시 조명하고 우리가 저항 공동체로서, 또 교육 공동체로서, 선교 공동체로서, 또 생산 공동체로서 자급자족하는 그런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그 삶의 말씀의 삶의 공동체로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구상을 하면서 계획적이고 조직적이고 의도적인 순종을 해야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개인적으로 적용하는 것 계속 해 나가시되 우리가 전체적으로 우리의 삶의 전반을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에 세우는 그런 문화 건설, 마을 건설은 어떤 것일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함께 나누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함께 지켜봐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여러모로 동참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함께 제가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의논해 보시고 함께 나누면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 세대 가운데서 이 어둠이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는 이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일어나 빛을 발하는 그 빛된 산 위의 마을, 그런 것이 우리뿐만 아니라 더 많은 이 세상 가운데 계속해서 건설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의 실천 현장이 세계 곳곳에 세워지기를 그렇게 바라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나님께서 해나가실 것을 기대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